네, 안녕하세요. KUL-tB 시청자 여러분들, KUL-tB 진행하는 쿨비입니다. 모두 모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오늘은 게릴라 방송입니다. 예, 제가 한 달에 한 번꼴로, 정확히는 4주에 한 번이 되겠죠? 4주에 한 번꼴로, 삼성덱 03 삼성 히스토리 플랫 뽑기를 도전하고 있는데, 오늘도 한번 달려볼 생각이에요. 오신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김떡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에스럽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감자강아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레모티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많이 힘드신가요?
본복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023이랑 033이 같이 있어요. 023은 어저께 있었고요. 033은 오늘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 연속으로 023, 033을 둘 다 뽑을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023 덱도 조금은 있던 것 같던데 그 023 덱 하시는 분들은 그쪽에서 이제 도전을 해보시면 되고, 저처럼 033 덱을 하는 분들은 오늘 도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이 히스토리 플랫 뽑기 컨텐츠는 4주 후에 또 핫클립 대체로 찾아옵니다. 오늘 핫클립을 대체하기 때문에 오늘의 핫클립은 없고요. 내일자 핫클립은 이미 올라가 있어요. 예약 업로드 돼 있으니까 내일 8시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게릴라 방송인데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게임하면 들어갈게요. 아, 오늘은 제가 뭐 일자로는 예상이 됐었는데 어쩔 수 없이 요 날짜에 요 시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삼성 대 두산 플레이오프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저도 바쁘기 때문에 요거 빨리 끝내고 저도 야구 보러 가겠습니다. 자, 삼성 대회 들어와 있고요. 히스토리 모드에서 오늘은 두 가지 진행합니다. 하나는 게릴라 뽑기, 하나는 히스토리 플랫 뽑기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게릴라 뽑기 먼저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딱히 뽑고 싶은 카드는 없고요. 포지션도 저격하고 싶은 그런 카드는 없고, 플레 중에서 스탯 괜찮은 걸로 이제 시그니처 재료로 쓸 수 있는 거. 시그니처 재료 아직 두 개 남아있거든요. 안 돌려가지고 두 개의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 한번 또 채워볼 생각입니다. 요거 시그 재료들 플레이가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안 나온다면 선발 히어로 뽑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발 히어로는 6장 있어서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아, 랭드에서 만나셨어요? <laughs> 아, 제 삼성덱은 편안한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 편하게 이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먼저 개뽑부터 가보겠습니다. 손풀기 한번 가볼까요? 자, 돌려볼게요. 개뽑 갑니다. 가자. 고! 첫 번째 개뽑 이렇게 나왔는데요. 김주찬 주력 무엇 95라고요? 하체 단련 없이 95요? <laughs> 야, 요거 그냥 받으면은 바로 주력 시그니처 됩니다. 주력 시그니처 바로 쓸 수 있는 카드. 그리고 두 번째 위시로는 요 최태원 정도가 되겠네요. 최태원도 현재 89기 때문에 요거 뽑으면은 수비 시그니처 재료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걸로는 김상엽 정도가 이제 선발 포조용 재료가 되겠죠. 김주찬이 아주 좋아 보이니 김주찬 픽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처 픽 부탁드려요. 김주찬입니다. 기가 막힌 시그 재료가 되겠습니다. 정수비는 뽑으면은 그 우익수 포조로 심정수 골글 이런 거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루수는 나바로 저격해야 되나? <laughs> 17, 19 KT덱에 유한준 17 지금 쓰고 있는데 유한준 17이 베스예요. 그리고 이번에 시그 올린 게 유한준이에요. 그래서 19 유한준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탯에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스킬이 아주 좋은 게 붙어있는 걸 지금 주전으로 쓰고 있고, 시그도 만들었고 초월 한돌까지 해놓은 상태니까 그거 계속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신에 뽑게 되면은 이제 초월 한돌 재료로 쓸 수는 있겠죠. 아마 그 개코 60개 써가지고 뽑는 거는 벌써 뽑았을 거예요. 뽑아서 애매한 거 하나 나온 걸로 기억합니다. 유한준은 안 나왔어요. 8시 8분에 바로 픽해보도록 할게요. 5초 카운트 가겠습니다. 5, 4, 3, 2, 1, 땡! 보모꽃님, 김떡살님, 감자가님께서 2번을 두 번씩 불러주셨고요. 그리고 에스럽동님께서 3번을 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2번 3분, 3번 1분으로 2번 픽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김주찬 혹은 최태원. 플레만 나와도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나와주나요? 감자강아지 번호 바꿨어요? 감자강아지 번호를 바꾸셨다가 다시 또 지우셨다가. 나둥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나둥이님 1번. 자, 번호가 지금, 예, 제가 한 10초 후에 9분에 딱 픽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올려주시면 버저비터, 안 올려주시면 그냥 2번으로 갑니다. 2번 두 분 아직도 계시니까요. 가보겠습니다. 2번 픽해보겠습니다. 2번 가자 고! 머허! 정주현 나왔습니다. 2번, 3번, 1번 불러주셨는데 1번에 최태원이 있었고요. 5번에 김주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번엔 정주현 플레가 나왔습니다. 플레가 어딥니까? 이야, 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제가 2루 포조 재료가 지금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마 이번 목요일날, 이틀 후 목요일날 삼성덱 컨텐츠를 준비할 텐데 그때 요걸 활용해서 프리스 2루 포조 재료가 갖춰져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은 당일날 뵙는군요. 어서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게릴라 뽑기 한번 해가지고 나름 플레를 뽑았습니다. 하체 단련 달려있지만 요거 주력 시그니처 재료로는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시그 재료 까비. 이건 나중에 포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지가 62로 잘 붙었었네요. 자, 이번에는요, 히스토리 플랫 뽑기입니다. 코인이 많이 모여있으니 요 뽑기권 하나 또 사보고요. 뿅! 히스토리 플랫 선수 뽑기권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 25인 로스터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제가 또 픽할 것들 한 번씩 또 읊어드리면 초이씨, 여기 초이씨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꼭 뽑고 싶습니다. 요거는 C까지 할 수 있어서 더더욱 필요한 카드가 될 것 같아요. 진갑용, 양준혁, 그리고 없는 카드는 김재걸이 없고요. 네, 없다고요. 참고만 하세요. 고지행 없고요. 고지행은 어쩌면 쓸 수도. 박정환, 심성보 없습니다. 네, 참고만 하세요. 요거 뽑으면 이제 순열 풀 해금이 되긴 하겠네요. 예, 요 심성보도 나름 없으면 필요한 카드. 여기서는 이제 라이언 없고요. 권혁 없고요. 라형진 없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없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양준혁, 김재걸, 현재윤 제가 LG에서만 뽑았죠. 그리고 진갑용, 고지행, 박정환, 심성보, 그리고 라이언과 권혁, 라형진 정도가 있는데 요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트 달고, 하트 달고. <laughs> 매주 목요일도 이런 시간에 방송이요. 아, 저도 힘들고 보시는 분들도 괜찮을까요? 자, 일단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033 양신 갑드 3트 가겠습니다. 세 번째 도전. 지난번에 제가 못 뽑았죠? 네, 기억이 안 나요. 첫 번째는 전병 뽑았고, 두 번째가 뭐였을까? 03 카드가 여기 초반에 없는 거 보니 라인업 뒤로 넘어갔나 본데요? 김현욱이 하나 더 나왔었나? 아닌데? 아, 이거예요? 언저 김현욱이 하나 더 나왔었나 보네요. 자, 지난번에 콩현욱이 나왔었던 것 같고요. 자, 뽑아보겠습니다. 마이형 올스타요? 올스타요? 플레 아니시죠? 플레면은 조금 배가 아플 수도. 아, 뭐 플레 뽑으셔도, 플레 뽑으셨으면은 대성공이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저 나중에 레전드 뽑을 때 쓰실 수 있으시니까요. 자, 그러면 히스토리 플레 뽑기 도전해 볼게요. 03 양신 03 갑드 뽑아봅시다. 갑니다. 가자. 고! 오! 일단 두 개 보이고요. 그 중에 갑드가 있습니다. 03 갑드. 그리고 저쪽에 03 고지행도 있습니다. 저 두 개가 뽑으면 좋을 만한 카드. 일단 하트 달리고 있는 진갑용 픽 부탁드리겠습니다. 진갑용입니다. 03 갑드 픽 부탁드릴게요. 진갑용 픽 부탁드려요. 요거 뽑으면은 이제 아유, 좋죠. 요거 꼭 뽑았으면 좋겠네요. 마일리지 옵션 뽑기는 요즘 0330보다는 143을 도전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033은 여기 있고, 요 히스토리 플랫 뽑기로 계속해서 한 달에 한 장씩은 리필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143은 리필이 그걸로 안 되니까 143을 이제 마일리지 뽑기로 뽑고, 그리고 033은 요 히스토리 뽑기로 뽑고, 이러면 딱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지금 플레이오프는 1-4 주자 1, 2루 삼성의 5회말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두산이 3대2로 이기고 있네요. 많은 픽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 후딱 뽑고 야구 보러 저는 또 빤스런 하겠습니다. 삼성이요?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삼성이 많이 우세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선발 투수 싸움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뷰캐넌 같은 경우는 두 경기 나와가지고 방어율이 두산 상대 8.0이었고 평균 자책점, 최원준은 4경기 나와서 3승하고 또 평균 자책점 0점대였거든요. 굉장히 강했던 모습을 보였는데 한 3경기도 다 무실점으로 승리 따냈었는데 이번에 삼성한테 2점을 내준 거, 그게 조금 신기하다고 캐스터님들도 그러시더라고요. 좀 상당히 극강이었는데 이번에 초반에 조금 1회부터 접수 내줘가지고 야 이거 끝나 그랬는데 어느새 다시 투수전이 돼 있습니다. 고민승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인사하고 빤스러니요? 아, 그러시군요. 오, 강민호도 나갔네요. 13할로. 감자가지님은 2번 지금 골라주신 거죠? 2번 픽하신 걸로 기억해보고 있습니다. 아, 몸에 맞는 볼이 나왔네요. 아, 네, 들어가세요. 자, 지금 15분 45초 지나고 있는데 16분에 뽑아볼게요. 공크리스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시간이 다 되었군요. 5초 카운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땡. 제가 삥삥이를 안 가져왔네요. 잠시만요. 삥삥이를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삥삥이 잠깐 들고 오는 동안 한 20초 됩니다. 그동안 픽 아직 못해주신 분들은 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성극강 최영준은 이제 내려갔군요. 다음 투수가 또 올라옵니다. 자, 그래서 골라오신 번호 1번 S럽둥님 한 분 계시고요. 2번 고민숙님, 감자강아지님 두 분 계시고요. 6번 미니님 한 분, 5번 공크리스털님 한 분, 6번 미니 한 분, 7번 봉법꽃님, 김턱살님 두 분 계십니다. 그래서 2번하고 7번이 두 번씩 계시니까요. 2번, 7번 두 개 번호 놓고 삥삥 또 돌려볼게요. 요거 하는 동안 번호 불러오시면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럭키 세븐 나왔습니다. 한 방에 나왔네요. 7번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공상갑드 7번에서 얻을 수 있나요? 오늘도 하나 득하고 갑시다. 위시 먹자! 갑니다! 가자! 고! 세 번째 김진웅? <laughs> 아쉽게도 2번, 7번 둘 다 없었고요. 심지어 1, 2, 5, 6, 7번 골라주셨는데, 제 위시마크 두 개 달리는 게 3번, 4번. 아무도 골라주신 분이 안 계셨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직 한 번의 찬스가 더 남아있으니까요. 전 다시 선택하게 할 겁니다. 그 전에 요거, 오, 레전드, 훈종 달려있군요. 훈종 달려있고 등지량 63. 이건 무조건 먹어야겠는데요. 등직량 63입니다. 아주 좋아 보이고, 고지행도 등지량 65. 요것도 차선책으로 꽤 괜찮겠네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실패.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이트가 있습니다. 한 번 더 갑시다. 천스타를 써보겠습니다. 김진웅 빼고 갑니다. 가자. 고! 바로 뒤집을게요. 바로 뒤집을 테니까 남아있는 숫자 중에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번이 빠졌습니다. 6번을 제외한 나머지 번호 골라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진갑용 픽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진갑용 자리는 3번입니다. 6번을 제외한 나머지 번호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성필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야구는 지금 1-3할로 굉장한 득점이 나오기 딱 좋은 찬스가 돼있고, 지금 투수는 홍건희 투수가 올라와 있네요.
오늘 콩이 좀 흥한데 과연 될지. 어우, 타자가 또 오재일이었네요. 야구는 지금 제가 듀얼 모니터 겸 TV로 쓰고 있는 그 텔레비전이 제 모니터 바로 오른쪽에 있거든요. 평소 이쪽에 듀얼로 해놓고 방송하면 틀어놓고 보고 있는데, 근데 오늘은 야구 한쪽에 틀어놓고 한쪽에는 방송 진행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김턱살님 번호 변경이요? 콩번인가요? 변경이시면은 앞선 번호는 지워드리도록 할게요. 오우, 훅 떨어지는 공. 20분 30초에 5초 카운트 가보겠습니다. 네, 30초에 5초 카운트하고 번호 수집하고, 그리고 삥삥이 필요하면 돌리고, 그리고 골라볼게요. 8시 반 전에는 끝날 예정입니다. 5초 카운트가 있습니다. 5, 4, 3, 2, 1, 땡! 1번 골라셨던 김턱살님이 2번으로 바꾸신 것 같아요. 2번은요, 김턱살님, 그리고 미니님 두 분 계십니다. 3번 성필리님 한 분, 4번 에스럽둥님, 그리고 감자강아지님 두 분 계시고요. 5번 공크리스털님, 7번 본복고님 이렇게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2번이랑 4번이 두 번씩 계신 것 같네요. 이번에 2번, 4번 놓고 삥삥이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갑드 이트는, 오이, 공이 도망갔네요. 잠시만요. 멀리도 도망갔네요. 이 갑드 이트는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번호는 열심히 찾아간 번호 정확하게 2번이 나왔습니다. 콩번입니다. 자, 이 콩번에서 나와줄지 32번 나왔는데요. 2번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에서 하트 최소한 고지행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갑들을 만날 수 있을지 보아보겠습니다. 갑니다. 가자! 고! 와, 딱 중간이네. <laughs> 아하, 아하. 1번에 진갑용, 그리고 3번에 고지행이 있었습니다. 아, <laughs> 아하, 이렇게 딱 중간에 나와줬네요. 까비, 까비, 까비. 자, 뭐 나온 건 나온 대로 어쩔 수 없고, 임창용 스펙을 한번 볼까요? 등지가 58입니다. 그리고 스탯 증가형 스킬이 없네요. 이거 받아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번호 걸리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임창용 스펙 확인하러 가시죠. 홍건이가 막았나 보네요. 오, 어떻게 막았지? 받아보고요. 100호 획득. 아까 뽑은 정주현은요, 등장약 62, 선구에 잘 붙어 있었고요. 뒷면은요, 배하집 달려 있었고요. 임창용 지금 쓰고 있는 임창용이 라인업이 없네요. 국대 임창용, 국대 소지권 써서 올린 임창용 등장약 63, 강화 정파선에 잘 붙었고요. 한 번 더 뽑기 했어요. 예, 한 번 더 뽑기 해가지고 하나가 빠져있는 상태로 나왔던 겁니다. 끝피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새로 뽑은 임창용, 요거 스킬이 좋으면 이걸로 갈아탈 수도 있습니다. 국대라서 다시 한번 소지권을 써야 되긴 하는데, 등장량 일단 58, 아주 체력에 빠지고 나머지가 잘 붙어 있고요. 뒷면 볼게요. 뒷면은요, 있던 거 계속 쓰더랍니다. <laughs> 국대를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 셋 결해 달려있는 임창용 되겠습니다. 아, 미묘한 아쉬움이 있지만 우리 다음에도 또 기회가 있으니까요. 한 달 후에 다시 한번 또 뽑기 할 수 있는 찬스가 있습니다. 그때 또 03양신 곱탕 갑드 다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일리지 옵션 뽑기는 지금 연도가 어떻게 뽑혔는지 모르겠는데 아예 안 뽑혔을 수도 있어요. 03 삼성 연도 뽑기 하고 있었군요. 이번 주에 요거, 네, 오늘은 조합 안하고 요거 핫클립 대신해서 하는 거라서 간단히만 하고 넘어갈 거고요. 요거 제가 03 삼성을 뽑을지 14 삼성을 뽑을지 좀 더 고민해보고 그리고 답을 이번 목요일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날 요 마일리지 옵션 같이 할 거니까 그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제가 아주 원하던 카드를 뽑지는 못했으나 다음에 또 기회를 볼 수 있겠죠. 아, 만약에 뽑았으면 이번에 그 수변하는 것도 목요일날 하려고, 예, 편성표를 아직 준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예, 목요일날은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풀뽑기 한 개 더요? 그 한 개 더를 다음 주에 한 달 후에 할 예정입니다. 한 달 후, 한 달 후, 한 달 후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카이유튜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오시자마자, 바로 빠이빠이라서 죄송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짤막하게 보여드리고요. 다음번 방송 때 목요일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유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은 전 야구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8시에도 핫클립 준비되어 있으니까 핫클립 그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쿨티비 쿨이었습니다. 다음 목요일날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가자!